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펜을 이용해서 건축 펜화 작품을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샤프를 이용해서 기본적인 형태의 틀을 간단히 잡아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의 가장 큰 축이 되는 기울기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기울기에 맞춰서 펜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형태를 잡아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처음부터 펜을 이용해서 바로 한 번에 그려주면 좋겠지만 저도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 제작을 할 때는 항상 연필로 먼저 기본적인 스케치 틀을 잡아놓고 시작을 하는 편이에요. 정말 이 영상 제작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laughs> 저도 최대한 실수 없이 한 번에 촬영을 끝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제가 이런 펜화 스케치를 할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제가 지금 그리는 종이의 사이즈는 A4 사이즈인데요. 이 정도 펜화를 그리는데 보통 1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얼마나 더 꼼꼼하게 형태를 잡고 그림을 진행시키냐에 따라서 퀄리티의 차이는 생길 수 있지만 저는 될 수 있으면 펜화나 간단한 소묘 그림 같은 경우에는 1시간에서 길어도 1시간 반을 넘어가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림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께서 보시기에 너무 부담 없을 정도의 그림을 그리려고 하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써서 표현력을 높이게 되면은 초보자분들께서 그림을 따라 그리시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펜을 이용해서 구체적인 스케치를 다듬으면서 펜화 과정을 마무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사용할 펜은 0.05mm 펜을 이용해서 그림을 진행할 거예요. 최대한 신중하고 정확하게 한 번에 스케치를 그려나가도록 집중력 있게 그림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보세요. 처음에는 직관적으로 눈에 보여지는 크고 확실한 형태들부터 그려나가시는 게 좋고요. 확실한 형태를 먼저 그려놓으신 뒤에 작은 세밀한 부분들의 형태를 여유를 가지고 하나씩 추가를 시켜 나가시면 좋아요. 자, 이런 오래된 슈퍼 앞에는 항상 평상이 놓여져 있더라고요. 이런 평상들의 형태도 정확하게 체크를 하면서 다듬어 나가시고요.
자, 이 건물 앞쪽에는 지금 평상이 놓여져 있고요. 평상 앞에는 폐타이어가 같이 놓여져 있네요. 자, 이런 앞쪽에 정확하게 보여지는 형태들을 먼저 직관적으로 큼직큼직하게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자, 슈퍼 간판이 널찍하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자, 간판의 위치도 잡아주시고요. 글씨는 조금 나중에 적도록 할게요. 자, 이런 기와의 표현은 작은 부분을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기와 지붕의 모양을 귀찮지만 그려주시는 게 가장 사실적인 표현, 그 다음에 잘 그려 보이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사실 뭐 특별한 거는 없어요. 모양 자체를 실제 사진과 완전히 똑같이 그리지 않아도 충분히 느낌이 잘 전달이 되거든요. 근데 보여지는 개수보다 너무 적게 표현한다든지 보여지는 형태를 너무 많이 생략해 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피하셔야 돼요. 보여지는 거를 그대로 전달하지 않는다는 거는 귀찮아서 그리지 않는 것밖에 되지 않거든요. 이런 부분들에서 실제 사물의 풍경이라든지 건물의 형태, 펜스케치에서는 보여지는 이미지를 그대로 전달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물론 그런 과정이 굉장히 손이 많이 가고 귀찮은 표현이지만 이런 부분을 빼먹지 않고 얼마나 적극적으로 그려주느냐에 따라서 펜화의 사실적인 느낌이 그대로 전달될 수가 있겠죠. 저도 이런 기와지붕 그리는 거 되게 귀찮아요. 그래도 참고 그리는 거죠. 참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표현한 만큼 완성되는 그림이 그만큼 멋지게 표현될 수 있거든요. 조금만 참고 정성껏 표현을 해보세요. 그만큼 완성도의 작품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자, 이제 건물의 좌측 부분, 즉 벽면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쪽은 다 나무로 된 문으로 처리가 되어 있네요. 문을 하나씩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건물 그리실 때는 건물에 적용되는 투시의 기울기가 있어요. 그 기울기만 정확하게 체크를 해주셔도 아주 안정적이고 사실적인 건물의 형태를 만들어내시는데 큰 도움이 돼요. 2점 투시를 적용해서 건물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가운데 부분에 세로 축들을 먼저 수직으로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좌측과 우측으로 기울어지는 소실점의 기울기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보다 정확한 건물의 형태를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투시에 대한 기본 개념만 정확히 잡아주신다면은 훨씬 쉽게 그림을 그리실 수 있으니까요. 항상 내가 그리는 건물의 투시 기울기를 찾아주신 뒤에 형태를 잡아나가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런 펜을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펜촉이 눌려서 선이 조금씩 두껍게 나와요. 그래서 어느 정도 펜촉을 사용을 많이 하셨으면은 잉크를 다 쓰지 않았더라도 펜을 한 번씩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이제 펜을 한번 교체할 시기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전에는 0.03mm 펜을 주로 이용해서 스케치를 했었는데 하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펜 촉이 많이 상해서 잉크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가늘고 예쁜 선을 긋기가 점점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사이즈인 0.05mm로 지금 교체를 했는데 얘도 이제 점점 잉크 선이 조금 안 예쁘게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 아이도 이제 제 손을 떠날 때가 된 것 같아요. 자, 이제 펜을 이용해서 기본의 건물 형태, 라인만 가지고 기본 건물의 형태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제 간단한 펜 스케치의 느낌이라면은 명암 표현과 세부적인 형태의 디테일을 표현해서 조금 더 입체감 있는 펜화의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슈퍼 이름은 제가 제 마음대로 바꿀 거예요. 제가 그리는 거니까 제 마음대로 바꿔도 괜찮겠죠? 자, 이렇게 슈퍼 이름은 제가 원하는 대로 바꿔봤습니다. 간판이 빨간색 간판이기 때문에 가볍게 해칭선을 이용해서 톤을 살짝 올려주도록 할게요. 명암의 차이를 통해서 색감과 그림자의 느낌을 연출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일정한 간격의 해칭선을 이용해서 색을 칠하는 게 아니라 촘촘한 선의 간격 차이로 명암의 단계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두운 부분은 선을 좀 더 가늘고 촘촘하게 사용해 주시고요. 색을 칠한다는 느낌하고는 다른 표현이에요. 촘촘한 선으로 선의 밀도 차이로 색 차이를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강한 그림자 아래로 내려오면서 자연스럽게 밝아지는 색의 표현은 연하고 선의 간격이 살짝 더 벌어지는 해칭선을 이용해서 밝음의 톤 차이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기와 한 장 한 장에도 작은 명암의 표현들을 만들어 주시면 느낌이 훨씬 사실적이고 입체감이 살아날 수 있겠죠. 자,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런 작은 부분의 표현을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귀찮더라도 작은 부분을 놓치지 않고 명암 표현, 세부적인 형태 표현을 해주셔야 훨씬 멋있고 사실적인 펜화를 만들어내실 수 있어요. 조금은 귀찮지만 꼼꼼하게 하나씩 그려나가 볼게요. 자, 이제 단순했던 펜 스케치의 느낌이 점점 입체감이 살아나고 있죠. 진짜 이런 펜화는 별거 없어요. 그냥 많이 그리면 잘 그려 보여요. 조금만 시간 투자만 해주시면 누구나 멋진 펜화의 느낌을 충분히 살려내실 수가 있어요. 볼게요. 마찬가지로 강한 어두운 부분은 촘촘한 해칭선을 이용해서 선의 밀도를 높여서 어둠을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선의 간격을 이용해서 밀도 표현이 들어가면 입체감 있는 그림으로 만들어지죠. 이쪽 좌측과 우측을 비교해 보시면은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실 거예요. 자, 선의 강약을 잘 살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런 펜화와 같은 스케치 표현에서는 사실 모든 표현이 선을 이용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선의 간격의 촘촘함 정도, 그 다음에 선 자체의 진하고 연한 강약 표현이 굉장히 중요해요. 선의 강약 표현만 잘해주셔도 굉장히 입체감 있는 표현을 만들어내기가 쉽거든요. 강조가 되어야 되는 부분, 앞쪽으로 돌출되어 있는 부분들은 선을 조금 더 진하게 표현을 해주시고요. 앞쪽에서부터 뒤쪽으로 멀어져 갈수록 같은 표현을 해주시더라도 조금 선에서 힘을 뺀 상태로 약하게 표현을 해주시면은 선의 강약만으로도 앞에서 멀어지는 거리감의 표현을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바닥에 이런 시멘트 느낌은 약간 거친 선의 느낌을 점점점점 찍어주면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바닥을 아무것도 안 그리고 하얗게 남겨두면 거친 바닥의 느낌이 나지 않기 때문에 바닥의 표현에서는 짧고 거친 다양한 방향의 선 느낌을 통해서 거친 표현을 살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전선 표현도 추가를 해주시면은 훨씬 공간의 표현이 입체감 있게 만들어져요. 하늘 공간이 굉장히 그냥 아무것도 들어가는 게 없이 허전한데 이런 선을 이용해서 면분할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훨씬 밀도 있고 입체감 있는 풍경의 표현이 마무리가 될 수 있어요. 자, 이런 전선의 표현이 들어간다면 빼먹지 말고 꼭 처리를 해주시는 게 그림의 표현력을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돼요. 자, 이렇게 오늘도 풍경 건축 펜화를 하나 그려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 부분들을 배워보실 수 있었을 텐데요. 핵심은 펜화의 경우에는 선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내는 거기 때문에 선의 간격, 그 다음에 선의 강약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선의 강약과 선 간격의 밀도 차이를 통해서 밝고 어두운 톤의 명암을 만들어가면서 세부적이고 디테일한 건축물의 완성도를 높여보시기 바래요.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